티비가 굉장히 큰 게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됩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너무 예쁜 집이 있어서 급하게 나와 봤는데요. 큰 티비도 있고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밝고 예쁜 집, 그리고 일체형 같으면서도 일체형이 아닌 듯. 제가 앉아있는데 거실은 정남향으로 빠져 있고요. 한 개동으로 총 여덟 세대입니다. 복층 현장도 있는데 복층 현장은 다음 편에 소개해드리고 기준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앞뒤 개폐형 스윙 도어고요. 키높이 신발장이 네 칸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따로 픽스형 창으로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이 따로 세 칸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대가족이 들어오셔서 신발을 밑에다 놓으셔도 되겠지만 수납하는 게 깔끔하시고 앉아서 편하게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공간, 전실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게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첫 번째 방은 에어컨 들어가 있고 조명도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여기 크기가 이 미터 팔십팔, 삼 미터 이십일, 그리고 층고가 이 미터 육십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시스템 옷장이 안쪽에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층고가 높다 보니까 굉장히 좋네요. 첫 번째 방이었습니다. 네, 첫 번째 방을 지나면 아, 진짜 이거 거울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런 거 호텔, 백화점 이런 데 들어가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블루투스로 사용할 수 있는 일체형 비데가 무상 옵션이고요. 수납할 수 있는 거는 우드톤으로 되어 있고, 조적 세면대. 아, 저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주부님들도 굉장히 좋아하지만. 그리고 욕조, 또 반신욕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샤워기, 그리고 불투명 픽스창과 개폐형 창이 들어가 있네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네, 두 번째 방, 방도 지금 서재처럼 꾸며져 있는데요. 옵션이 무상이 아니라 유상 옵션인데 여기에 큰 책상 하나 놓고 서재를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방 크기는요, 삼 미터 삼십구, 삼 미터 십오. 네, 방들이 남향으로 빠져 있는 게 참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었습니다. 자, 안방인데요. 지금 시원하게 빠져 있죠. 베란다가 빠져 있어서 작은 테이블 하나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밝을 때는 커튼을 쳐서 아주 환하게 커튼을 닫으면 아주 소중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픽스창 들어가 있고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따로따로 들어가 있고, 네, 안방문은 이렇게 네, push-pull door로 되어 있어서 네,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화장을 고칠 수 있는 화장대가 이쪽에 설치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 시스템 옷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타원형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이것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곳곳에 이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보이고 있는데 안방 욕실은 이렇게 미러형 수납장이 들어가 있고, 여기도 조적 세면대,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고 크기가 여유로워서 괜찮습니다. 안방 드레스룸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주방을 살펴볼 텐데요. 주방은 굉장히 넓은 아일랜드 식탁이 위치하고 있어서 요리하는 공간이 내가 요리사가 된 기분이 들 정도로 굉장히 큰 요리 공간이 있고요. 삼 구 인덕션 무상 옵션 들어가 있고, 이쪽에 광파 오븐렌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식기세척기, 그리고 여기는 하드웨어 싱크라고 해서요, 시스템 수납 공간들이 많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스포크 또는 오브제 냉장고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양문형이 두 개가 들어갈 공간은 아니고요. 이렇게 예쁘게 꾸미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각 싱크볼, 큰 창이 있는 게 아주 환기에 도움되는 굉장히 넓은 주방, 그리고 주부님들 좋아하는 다용도실 살펴보겠습니다. 네, 다용도실이 아주 마음에 드는 게 보통 다용도실을 이렇게 신경 안 쓰시거든요. 깔끔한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이거 아주 마음에 듭니다. 보조 테이블 있는 것도 좋고요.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면 그러고도 공간이 남아도는 굉장히 넓은, 그리고 환기창이 있어서 특히 마음에 드는 다용도실이었습니다. 티비가 굉장히 큰 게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해놓으면 거실, 주방 분리형이고요. 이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가족과 식사를 하면서 티비 시청도 가능하고요. 월드컵, 야구, 여러 가지 스포츠 시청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거꾸로 돌릴 수도 있겠죠. 이렇게 네, 삼백육십 도 회전이라 주방에서 요리하면서 티비를 시청할 수 있게 소외된 공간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거실 크기가 삼 미터 팔십삼, 삼 미터 칠십이 굉장히 정사각형으로 빠져 있어서 사용하기 참 좋고요. 고급 실링팬 들어가 있고 에어컨 크게 들어가 있고 창문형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키높이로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정면에는 예쁜 그림이나 가족 사진들 이렇게 거셔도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때는 식탁인데요. 이 식탁이 사 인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한 육 인용 정도 설치하셔도 되고, 어우, 이 등들이 요즘 인기가 많은가 봐요. 베레판 글로브라고 펜던트 조명인데 밝기도 괜찮고 좋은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 충전 공간, 그리고 환기창 이렇게 되어 있는 굉장히 예쁜 현장에서 곳곳에 인테리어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게 티가 납니다. 지금까지 좋은 집 찾기에서 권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